안녕하십니까. 이웃사랑 나눔실천 작은천사 이준기입니다. 제가 스무 번째로 인문학 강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제는 제플 슈츠라고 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블루오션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호주말로 제플이라고 하는 뜻은 이 샌드위치라고 합니다. 슈츠는 낙하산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. 제가 대학에서 인문학 강의를 한 십일 년 정도를 했는데요. 그 중에 가장 학생들한테 인기 있던 그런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. 좀 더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제 친구를 비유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친구가 평생 다니던 회사를 정년퇴직하고 나오면서, 아, 내가 그 안에는 직장 생활을 했으니 이제 좀 조그맣지만 사업을 내가 하면서 나머지 인생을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야 되겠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한테 아, 문의를 해왔습니다. 다름이 아니고 그 아주 오래된 건물, 아, 칠 층 건물의 맨 꼭대기에 한 테이블 세 개, 네 개밖에 놓을 수 없는, 엘리베이터도 없는 칠 층의 건물에 샌드위치 가게를 오픈하려고 하는데 어떻겠느냐? 성공할 수 있겠느냐? 어떻겠느냐? 이거를 나한테 좀 판단해 달라고 문의를 하였습니다. 학교에서 강의하면서 제 강의를 듣는 학생들에게 똑같이 질문을 하였습니다. 이런데 이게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학생은 손을 들어보라고 하면 한 사람도 손을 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모두가 다 저건 시작하면 망한다, 이렇게 답을 하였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샌드위치 그러면 지나가는 길거리에 찾아가기 쉽고 여러 가지 그 브랜드의 샌드위치 가게를 보셨을 겁니다. 천오백 원, 이천 원, 한 이천오백 원 정도에 쉽게 김밥처럼 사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 가게가 우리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죠. 그런데 이 칠 층에 엘리베이터도 없이 칠 층에 걸어 올라가서야 되는 테이블 서너 개밖에 없는 이런 샌드위치 가게를 오픈하겠다고 하니 모두가 정신 나간 사람 취급을 하고 망할 거라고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반응을 보였습니다. 그렇지만 호주에 있는 그 두 청년이 과감하게 이거를 시작을 했습니다. 우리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은 샌드위치 가게라고 하면 지나가는 길목 좋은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이러한 상가에서 현금을 받고 또 거기서 주문을 받고 바로 판매하는 이러한 생각만을 갖고 있어서 도저히 그건 성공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. 그렇지만 이 두 청년은 칠 층에 샌드위치 가게를 차려놓고 모든 주문은 인터넷으로 주문을 받고 대금 결제도 다 인터넷으로 대금 결제를 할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서 샌드위치가 먹고 싶은 사람들이 칠 층까지 걸어 올라오는 일을 절대로 만들어 놓질 않았습니다. 주문한 샌드위치는 칠 층의 샌드위치 가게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도로인데 도로 아래 바닥에다가 X자로 크게 표시를 해놓고 주문한 분이 거기 도착을 해서 아, 나 여기 도착을 했다. <clears throat> 시간 약속을 해놓은 그분이 도착을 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위에서 주문한 종류의 샌드위치에 아주 가벼운 낙하산을 달아서 날려서 내려보내주면 애인과 아니면 단체로 십수명의 단체로 온 분들이 모여서 내려오는 낙하산에 달린 샌드위치를 붙잡기 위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이러다가 보니 많은 사람들한테 회자되는 스토리텔링이 되는 유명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가 보니 하루에도 수백 명씩 테이블 서너 개밖에 놓을 수 없는 그런 좁은 공간에 수백 수천 명이 운집할 수 있는 그 도로가 내 매장이 되어서 낙하산에 달려 내려오는 샌드위치를 붙잡아서 낄낄대면서 웃고 먹으면서 딴 분들이 잡아서 또 먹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수백 명이 거기를 애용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가 보니 모두가 망할 거라고 예상을 했던 이 샌드위치 가게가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블루오션 사례로 전 세계에 아주 유명한 그런 사례가 되었습니다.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열 명한테 물어보니 아홉 명이 하면 좋겠다 하는 그러한 사업을 하면 과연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런 사업은 누구나가 쉽게 도전을 할 수 있어서 요즘에 치킨집, 가장 많은 프랜차이즈가 치킨집이라고 하죠. 삼십 명당 한 군데 꼴이라고 할 정도로 쉽게 낼 수 있지만 쉽게 망하는 곳이 또 이러한 브랜드, 이러한 치킨집이라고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제플 슈츠처럼 많은 분들이 하면 절대로 망한다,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거를 열이면 열 명이 반대한 거를 나만의 새로운 방법, 새로운 아이디어로 시작을 해서 대표적으로 성공했듯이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고 특히 요즘에 코로나십구로 소상공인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십니까? 이럴 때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재플 슈츠를 치시면 이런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이 영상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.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주저앉고 포기하고 매일 낙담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고 내가 하고 있는 사업에 제플 슈츠처럼 어떻게 변화를 주고 새롭게 마인드의 전환을 하여서 내 하고 있는 사업을 대박치는 사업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은 제플 슈츠라는 내용으로 스무 번째 인문학 강의를 해드렸습니다. 낙하산에 샌드위치를 달아서 내려보내는 이 영상을 보거나 또 이 그림을 보거나 한 분은 어, 그거 쉽지. 그건 뭐 누구나 할 수 있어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콜럼버스가 달걀을 세운 것처럼 아무나 할 수 없던 그런 일들을 보고 나면 쉽다고 하는데 과연 딴 사람들이 할 수 없는 나만이 할 수 있는 블루오션을 만들어서 대성공하는 그러한 사업을 가꾸어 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바쁘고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부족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 또 제 유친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부족하지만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광고까지 시청하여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강의에서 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
가자 가자 아다다다다다다 사나이 가는 길.